진, 진, 의 놀라운 비밀 공개. 팬들 숨죽이며 기다리는 신비로운 이벤트 예고. BTS의 월드와이드 핸섬 진, 진, 이 다시 한번 전 세계 아미, ARMY, 의 심장을 뛰게 만들 준비를 마쳤다. 최근 소셜미디어에서 공개된 화려한 꽃으로 장식된 푸드트럭 사진 속 진의 모습은 단순한 모습이 아니었다. 이 장면 뒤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 팬들은 이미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진은 파리 이천이십사 올림픽 성화 봉송의 주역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던 터. 이번에는 그를 둘러싼 새로운 프로젝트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 푸드트럭 옆에서 미소를 짓는 그의 모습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과연 이 푸드트럭은 단순한 간식 판매 공간일까? 아니면 진의 첫 솔로 투어 삽사인 알셀링이피 투어와 연결된 특별한 서막일까? 팬들은 "스포일러 금지! 라는 그의 메시지에 더욱 궁금증을 느낀다. 이벤트에 대한 힌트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진의 최근 모습에서 드러난 그의 패션 감각과 여유로운 태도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진이 직접 "내일 만나요라며 남긴 메시지는 팬들의 상상력을 폭발시켰다. 리허설이 끝난 지금 그의 무대는 어떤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사할까? 숨겨진 서프라이즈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지금 바로 이 영상을 확인하며 진의 매력에 빠져보자. 그의 첫 솔로 투어 티켓은 이미 매진 위기. 놓치지 말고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목격하자. 진의 새로운 여정이 여러분을 어디로 이끌지 지금 이 순간이 시작이다. 팬 여러분, 진의 마법 같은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기대를 남겨주세요.